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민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술 분류표 작성 방법과 올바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대표적인 기술 분류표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술 분류표 작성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기술 분류표는 기능 전개도를 통해서 대상 제품의 목적 기능부터 세부 기능까지를 전개해서 세부 기술을 도출합니다. 그리고 도출된 세부 기술을 정리하고 분류해서 기술군을 도출합니다. 이를 매트릭스 구조로 변환시켜서 기술 분류표를 완성하게 되는 것이죠. 기술 분류표를 만들 때 주의사항으로는 기술과 기능 또는 반대로 기능과 기술을 항상 묶어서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술은 기술 전문가들의 언어인데 비해 기능은 그들을 포함해서 고객이나 일반 사용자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언어입니다. 따라서 기술과 기능을 동시에 나란히 표현해 놓음으로써 복잡하고 어려운 기술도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 다른 주의사항으로는 기술 분류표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기술명은 반드시 무슨 무슨 기술로 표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술명을 제품이나 공정 등 다른 명칭들과 분명하게 구분하기 위한 것인데요. 간단한 예로 여러 가지 재료들을 섞는다고 했을 때 혼합기술, 혼합공정, 혼합공정기술 등으로 구분해서 표현해야 합니다. 기능 전개도에서도 살펴봤듯이 기술 트리는 작성 절차에 따라 하나의 엑셀 시트로 작성합니다. 기술 분류표는 트리 구조로 도출한 세부 기술을 분류해서 만드는데요. 기능, 기술 전개도 우측에는 정리된 기능, 기술 내용, 기술명 등 세 개의 열을 복사해서 엑셀 시트 우측에 붙여놓은 후 전체를 테두리 치면 매트릭스 구조로 변환됩니다. 반복되는 기능 또는 반복되는 기술을 파악해서 같은 기술은 하나만 남기고 다음 단계에서 분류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반복 사용되는 기술과 그 기술의 사용 횟수가 파악되고 필요 기술의 개수가 정해지는 것이죠. 또 전체 기술의 총 사용 횟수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세부 기술을 분류해서 소분류, 중분류, 대분류 등 기술군을 정의하고 기술 분류표를 만듭니다. 이렇게 완성된 기술 분류표는 기술 평가, 기술 로드맵 작성 등에 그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술 분류표의 기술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분류 기준에 따라 다르지만 기업에서는 평가기술, 설계기술, 공정기술로 정의할 수 있는데요. 공정기술의 경우에 생산기술, 제조기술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평가기술군은 제품의 성능 평가기술을 모두 포함하고 있으며 분석기술도 포함됩니다. 설계기술에는 제품 및 원료, 중간 생성물의 설계기술과 요소기술이 포함되며 공정기술에는 각 공정의 설계기술 및 제어기술, 그리고 설비기술도 포함됩니다. 전체 세부 기술이 제대로 나오면 분류 기준이 다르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으므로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기술 분류표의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술 분류표를 올바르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목적 기능을 달성하기 위한 모든 세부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때 목적 기능이 요구하는 수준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모든 세부 기술이 충분한 수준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중요한 기능과 관련된 세부 기술이 핵심 기술 또는 중요 기술이 됩니다. 그러므로 고객 관점에서 중요한 기능과 관련된 기술이 바로 핵심 기술인 것이죠. 세 번째, 중요한 기능은 아니지만 요구 수준에 불충분한 기술도 핵심 기술이 됩니다. 내부 관점에서 보유하고 있는 기술 방식의 한계나 기술력의 부족으로 인해 고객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기능이지만 요구 수준을 못 맞추게 되면 고객이 외면하거나 고객의 불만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 기술 분류표를 먼저 만들고 핵심성 또는 중요성을 따져서 핵심 기술을 선정하고 전체 기술 분류표 안에서 핵심 기술이 표시되도록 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핵심 기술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능이 바뀌지 않는다면 기술 분류표는 그대로 사용하면서 핵심 기술의 표시만 바꿔주면 됩니다. 따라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대상 사물의 기능을 잘 파악해서 기술 분류표를 제대로 만드는 것이죠. 앞서 설명한 바 있는 일반적인 기술 분류표와 비교해 볼까요? 기술트리 방법론에 따라 작성한 기술 분류표는 전체 필요한 기술이 도출되어 있으며 전체 기술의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 전체 필요 기술의 개수와 총 사용 횟수를 알 수 있으며 여러 번 사용되는 기술과 사용 횟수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술 분류표 내에서 핵심 기술을 구분해서 표시할 수 있으며 핵심 기술인 이유가 옆에 기록한 기능으로 설명된다는 것이죠.
기술 분류표는 제품 또는 시스템에서 요구하는 기능을 구현하는 데 있어 필요한 모든 기술을 담고 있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핵심 기술 분류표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 경우 작성하는 기술 전문가는 전체 기술에 대한 파악 없이 본인이 중요하다고 머릿속으로 판단한 기술들을 기록하게 됩니다. 따라서 주로 본인이 잘 알거나 관심 있는 전문 기술을 핵심 기술로 적게 되는 것이지요. 이렇게 작성된 핵심 기술 분류표는 같은 기술 분야에 종사하는 기술 전문가들끼리도 각자의 전문 기술이 핵심이 되기 바라기 때문에 핵심 기술 선정 결과에 대한 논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술 분류표의 작성에 앞서 먼저 핵심성에 대한 기준을 설정하고 판단 기준표를 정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핵심성에 대한 판단 기준은 일 차적으로 고객 관점에서 정의되어야 하며, 고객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능과 관련된 기술이 핵심 기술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기술 분류표에는 고객이 요구하는 모든 기능을 구현하는 데 필요한 전체 기술이 포함되어야 하며, 고객 관점에서 정의한 핵심성에 따라 핵심 기술이 구별되어 나타나도록 작성해야 합니다. 핵심 기술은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바뀔 수 있는데, 핵심성이 변하더라도 고객의 요구 기능이 변하지 않으면 전체 기술 분류표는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핵심 기술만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매번 핵심 기술 분류표를 작성하는 것은 전체 숲을 보지 않고 개별 나무를 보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술 분류표는 기술자 관점이 아닌 대상 제품 또는 시스템에 따라 필요한 전체 기술 분류표를 작성하고 고객의 요구사항에 따라 핵심성을 판단하여 핵심 기술로 분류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기술 분류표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